한번 제목을 따라하죠. 부모 공경. 5월 달이 좋은 것은 우리 한국의 날씨가 5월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따뜻하고 새싹도 나고. 그런데 또 우리 선배님들이 5월 달을 가정의 달이라고 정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국가적으로도 가정의 달로 우리가 지키는데 그것은 가정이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이 가정의 달에 우리가 어린이날이 있잖아요. 자녀들이 있고 또 어버이날이 있고 부모님들이 계시고. 그래서 이 성경에도 가정이 너무 중요하다 이렇게 성경적으로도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것 중에 하나가 십계명, 구약의 십계명이 있는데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 4가지가 있고 사람에 대한 계명이 6가지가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한 계명 중에 제일 첫 번째가 부모님을 공경하랍니다. 부모님을. 그래서 이 5월 마지막 주에 제가 지난주에 영국하고 또 오스트리아, 스위스, 유럽의 집회를 마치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한 주를 설교를 못해서 오늘 부모 공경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가정의 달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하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가정이 중요합니다. 예. 할렐루야. 예, 여러분, 가정이 우선이에요. 가정이 잘 되셔야 돼요. 그런데 성경에서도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것처럼 이렇게 가정을 중요하게 여겨놨어요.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는데 그 십계명에 보면은 하지 말라, 무엇을 하지 말라, 무엇을 하지 말라, 그 하지 말라는 게 많아요. 그런데 하라고 하는 게 또 있어요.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다가 하라, 그것이 뭐냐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라고 하는 거는 적극적인 거예요. 적극적인 거. 이건 뭐 자나 깨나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부모 공경입니다. 그래서 이 부모 공경은 내리사랑과 같아요. 아버지가 그 부모를 잘 공경하면 그 손자가 그 아버지를 똑같이 또 공경해요. 그러니까 보고 듣는 대로 하는 거예요. 보고 듣는 대로. 심은 대로 거두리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효자 밑에 또 효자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부모 공경의 결과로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은 축복을 여러 군데 숨겨 놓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이 받을 축복을 또 숨겨 놓으셨는데 그 축복이 뭐냐 하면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러니까 건강하게 장수하며 이런 그 생명의 복을 받는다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룻이라고 하는 사람이 부모 공경의 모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부모님 그러면은 나를 낳아주신 친부모님만이 아니라 어떤 부모가 있어요? 이제 결혼하게 되면은 장모님, 장인어른 또 계세요. 또 여자가 결혼하면은 이제 시댁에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TV에서도 보면은 제일 좋지 않은 사이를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라고 이렇게 뒀는데, 성경에서 룻이라고 하는 여자가 며느리로 들어와 가지고 시아버지와 자기 남편이 죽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어머니 한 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 며느리가 시어머니 되는 나오미를 너무나 자기 친부모처럼 공경을 하고 잘 섬겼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 안에 이 룻이라고 하는 이방 여자가 들어가는 축복을 받게 되었어요. 최고의 축복을 주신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친부모님은 말할 것도 없고, 또 남자들은 결혼하면은 장인, 장모님, 또 여자들은 결혼하면은 시어머니, 시아버지, 이런 부모님들을 다 우리가 공경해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교회 안에 혼자 사시는 그 남자 성도들, 여자 성도들이 계세요. 나이 많은 부모님들처럼 분이 계신데, 성경에 보면은 너희 부모와 같이 그 교회 안에 나이 든 분들을 잘 섬겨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 교구 안에 나이 드신 분들을 우리 부모님처럼 그렇게 잘 섬기고 계신데 계속해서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의 마지막은 이 천국 드라마와 연결을 지어봤어요. 진정한 부모 공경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우리가 모르는 게 있습니다. 사후 세계가 있어요. 사람이 죽고 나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죽고 나면 그 이후 세계를 사후 세계라 그래요. 근데 우리 그 사후 세계를 믿는데 따라합니다. 전도는 천국을 소개하는 것이다. 예. 그래서 가장 훌륭한 효도, 효도 중에 효도가 이 전도예요. 부모님을 전도해야 돼요. 그래서 부모님에게 천국을 소개해야 돼요. 여러분, 저는 목사잖아요. 목사는 많은 성도들이 돌아가실 때 임종을 지켜봐야 돼요. 그런데 잘 살던 분이나 유명했던 분이나 또 가난했던 분이나 병들었던 분들도 이 죽을 때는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런데 죽고 나면은 그 사후 세계에 대해서 아무도 준비를 해놓은 게 없어요. 오늘 여러분이 드라마를 보고 깜짝 놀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9시 예배 때는 어휴, 처음 드라마를 보는데 가슴이 막 뛰더라고요.
우리가 천국을 믿고 예수를 믿지만은 우리 신앙생활과 우리 현실의 생활이 너무 다른 거예요. 너무 다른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믿는 목적이 천국 가기 위한 거라고요. 예? 아멘 안 하시는 분은 조금 더 이제 돈 좀 버시려고 그러는 거지. 예? 이제 돈도 좀 버시긴 버셔야지. 예? 그러나 마지막에는 천국을 가는 거예요. 이 목적이 뚜렷한 거예요. 오늘 이 드라마를 보신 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신 거예요. 여러분 구원하시려고. 여러분은 천국 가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을 축복하세요. 천국 갑니다. 네. 다시 한번 마음을 놓으세요. <laughs> 네. 얼굴 좀 피세요. <laughs> 예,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놀라셨죠? 예, 다시 한번 당황하셨어요? 예, 예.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옆 사람에게 자랑합니다. 나 천국 간다. 예, 예, 예. 근데 바로 가는 거 아니에요. 오래 사는 거예요. 장수의 복이 있어요. 성경에 모세가 120까지 살았다고 그랬어요. 다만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예수 믿는 거 목적과 목표가 뚜렷해졌잖아요. 할렐루야. 많은 돈을 버셔가지고 양보하고 베풀고 나누어주고 우리는 천국 가는 게 목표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다음에 따라합니다. 전도는 천국을 소유하게 하는 것이다. 네, 성경 구절 딱 하나만 다 같이 읽어보고 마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7절. 요한계시록 21장 27절 시작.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미국의 베스트셀러 중에 그 책 이름이 One Minute, One Minute After You Die 그랬어요. 당신이 죽은 후 1분, 당신이 죽은 후 1분 이런 책이에요. 이게 미국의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예. 좀 오래전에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만은 One Minute, 1분이라는 거예요. 당신이 죽은 후 1분. 여러분 저는 생각 안 해봤죠? 오랜 시간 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죽고 나서 1분이면 어느 곳으로 가는지 정해진다는 거예요. 1분입니다. 1분. 예. 그래서 이 미국에서 갑자기 잘 살던 나라 사람들이 이 책이 무슨 거냐고 궁금해가지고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죽고 나서 1분 후면 천국이냐 지옥이냐는 결정되는 거예요. 여러분, 최고의 효도는 부모님들에게 천국을 소유하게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번 따라하죠. 부모님 사랑합니다.
부모님 천국 가세요. 그런데 또 오늘 낮에 가서 부모님 천국 가세요 그러면 빨리 죽으라는 건 줄 알고 혼나요. 그러니까 표현을 잘 하시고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고 마칩니다. 이 땅에서도 천국처럼 행복하게 사세요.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이 땅에서도 천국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마음에 임하여 주옵소서. 오늘 천국문 드라마를 보고 너무나 놀랬습니다. 나는 과연 천국을 갈 수 있는 것인가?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은 천국 가기 위함인 것인가? 천국 가는 것을 놔두고 우리는 딴 것을 향하여 가지 않았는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이 드라마를 보여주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목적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도 천국 같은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부모님들을 사랑합니다. 부모님들이 다 예수님 믿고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오늘 처음으로 교회 오신 새가족들에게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분명한 확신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